나이를 속일 수 없는 부분, 목! 나이테처럼 목이 선명하게 새겨지는 이 목주름은 아무리 숨기려 해도 숨길 수가 없는 나이를 증명하는 기준이 된다고 하죠. 진하고 굵은 목에 생긴 주름 때문에 원래 나이보다 좀 더 나이가 들어 보여 고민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렇다면 목주름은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프레시 성형외과 홍닥터 홍종현 원장입니다. 이전 동안 성형 영상에서는 얼굴의 처짐, 동안 얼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오늘은 사람의 나이테라고도 하는 이 목에 대해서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아무리 얼굴에 주름이 없고 평소 관리를 잘했다 해도 목주름 케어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했던 얘기가 기억이 나요. 피부과 다니면서 나름 관리도 하고 좀 신경을 써도 나이를 속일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바로 이 목주름과 이 손등에 있는 주름입니다. 어떻게 해도 안 된다고. 보통 목주름이 아주 심하지 않을 때에는 목에 굵은 주름에 필러를 좀 맞아보거나 콜라겐 주사도 맞아보고요. 요즘 많이 하는 스킨부스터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미 주름이 깊어진 분들 또는 턱 아래 근육과 피부가 함께 늘어져서 목 주름이 생겨버린 경우에는 사실 이런 관리로 해결되는 거는 쉽지 않아요. 웬만하면 수술이 아닌 방법으로 이를 해결하고 싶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술의 도움을 좀 받아야 합니다. 수술 방법에는 목 거상 수술이 좀 대표적이며 오늘은 바로 이 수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목거상은 목 주름과 늘어진 턱 아래에 있는 피부를 당기는 데 적합한 수술입니다. 간혹 안면 거상과 목 거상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말 그대로 안면 거상의 타겟은 안면, 목 거상의 타겟은 이 목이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 거상은 귀 뒤쪽에 있는 피부를 좀 절개를 하고 아래턱 부위와 목 부위의 박리를 통해 활경근이라고 불리는 어깨부터 아래턱까지 이어지는 얇은 근육을 당겨 올려주면서 늘어진 피부를 함께 절개해 주게 됩니다. 안면 거상이나 목 거상 수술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리프팅 수술을 할 때에는 단순히 피부만을 당겨 올리는 게 아니라 늘어진 근막 또는 근육층을 함께 올라가도록 해야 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해요. 이 과정을 거쳐야지만 피부도 함께 당겨 올려지고 남는 피부를 안전하게 절제해낼 수 있어요. 목거상의 효과는 좀 드라마틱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목주름이 목거상에 적합한 건 아니에요. 목주름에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목주름은 크게 가로주름과 이 세로주름이 있는데, 가로주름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주름으로 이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나 다 있는 주름이에요. 가로주름은 나이가 들어서 생긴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게 깊어져서 육안으로 잘 보이게 되는 거고, 세로주름은 후천적으로 이 처짐 때문에 생기는 주름이에요. 목은 뒤쪽에서 앞쪽으로 처지거든요. 그래서 세로주름이 생기는 거죠. 목 거상 수술이 가장 효과적이고 적합한 경우는 바로 이 세로주름이에요. 턱 아래 피부가 많이 늘어지고 탄력을 잃어서 늘어진 경우인데요. 경과를 보면 정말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목거상 수술은 리프팅 방향이 약간 45도 방향이기 때문에 가장 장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이 턱 아래쪽 부위이며, 목 쪽으로는 어느 정도 장력을 받게 되지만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이 가로주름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단지 좀 너무 깊었던 주름이 약간 완화가 되고 주변이 좀 쭈글쭈글 우는 듯한 현상이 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귀 뒤쪽 절개 부위를 보고 흉터를 너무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올림머리를 하지 않으신다면 좀처럼 흉터가 보이지는 않으며 시간이 지나면 많이 옅어지니까 정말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돼요. 오늘은 가장 효과적으로 목주름을 개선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목거상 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목주름은 이렇게 사람에 따라서 원인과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내원하시면 정말 정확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외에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홍닥터 이만 안녕!